첫 번째가 뭐냐면 일억 가지고 이억을 벌 수 있는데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음, 음, 음,
첫 번째. 두 번째가 뭐냐면 일억 가지고 팔억을 벌 수 있어요.
음,
근데 확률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 선진국, 그러니까 뭐 미국이든 유럽이든 그런 나라의 사람들은 다 일 번을 한대요.
음, 음, 나도 일 번.
예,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 번을 많이 한대요.
아, 한국 사람들은?
근데 그게 한국 사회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한국이 어땠어요?
음,
육이오 전쟁이 나오고 한강의 기적이라는 게 나오면서 미국은 백 년, 이백 년 만에 만들어진 나라인데 이 대한민국은 진짜 오십 년이라는 삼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경제 성장을 이뤘어요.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상대적인 빈부격차와 빈곤을 많이 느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즐기고 내일 없는 거예요.
음.
근데 난 그게 참 아쉬워요.